참가팀을 모시겠습니다. 이번 참가팀은 우리 최영실 노래교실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유, 환영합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인천에서 활동을 많이, 봉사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우리 황금예술단의 단장을 맡고 있는 최영실 인사드립니다.
네, 환영합니다. 자, 우리 회원님은요?
저는 한수민입니다.
오호. 근데 강사님께 제가 참 이걸 여쭤볼까 말까 지금 굉장히 많은 고민이 되더라고요.
아, 물어보세요.
물어봐도 돼요?
아, 그러면요.
아, 근데 그 걸어오시는데 다리가 조금 불편하신 것 같으시더라고요.
음. 조금이 아니고 많이 불편하죠. 그래요?
어떤 이유가 있으시나요?
어, 제가 한 이천육 년도에 교통사고가 크게 나서 병원에서 한 삼 년 동안 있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안 죽고 살아서 여러분 이렇게 또 여기에서 이렇게 만나 뵙게 너무 반갑습니다.
네네. 음. 그리고 회원님께서도 이제 건강에 한번 불편하셨던 적이 있으셨다고 제가 이야기를 전해드렸거든요. 어떤 사연인가요?
네. 네, 저는 이제 회사 생활 하다가 한 칠 년 전에 머리 수술을 했어요.
음.
그래서 육 개월밖에 못 산다고 그랬는데 황금 단장님을 만나서 이제 노래로 봉사하고 살아요. <laughs>
어. 보니까 이제 그 뇌종양으로 인해서 이제 육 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게 되시고 여러 또 뭐 우울증도 겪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음. 우리 어떤 마법이 있길래 이렇게 사람이 바뀔 수가 있는 건가요?
이 마법이 따로 없더라고요.
음.
마법은 저희가 마음을 비우고 진짜 긍정적으로 노래를 열심히 부르고 또 즐겁게 행복한 마음을 하루하루 보내는 게 그것이 우리 생명에 아니면 우리 또 이 건강을 연장시켜주는 게 그게 최고라고 생각해요.
네.
노래가 최고입니다. 노래가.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마법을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우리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어떻게 왔는지 그래서 언제 벌써로 택했습니다.
언제 벌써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보내주십시오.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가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내 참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